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저번에 독일 브랜드의 주행보조 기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른 브랜드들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었지만 가장 좋은 완성도를 보여준 브랜드는 바로 Mercedes 벤츠인데요. 다른 독일 브랜드는 실패했던 코너에서 유일하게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했는데 현재 가장 진보한 주행보조 기능이라고 불리우는 테슬라의 오토파일럿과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기본 탑재되어 있는 오토파일럿과 유료로 구매가 가능한 에프에스디가 있습니다. 에프에스디는 Full Self Driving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만큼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지정하면 차량 스스로 목적지까지 운전자의 개입 없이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현재 미국에서는 공개 베타가 진행 중에 있으며 다른 나라에는 비공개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차량은 Mercedes 벤츠는 에스 오백팔십 Long Body 포매틱과 지엘씨 이백이십 디 포매틱, 테슬라는 모델 쓰리 Long Range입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모델 쓰리는 에프에스디가 탑재되어 있어 국내 한정으로 고속도로 경로 주행, 자동 차선 변경, 고속도로 인터체인지 나가기가 작동합니다. 테스트 항목은 고속도로 직진 주행, 고속도로 오르막 코너, 고속도로 내리막 코너, 고속도로 완만한 램프, 고속도로 오르막 깊은 램프, 고속도로 내리막 깊은 램프, 고속도로 연속으로 이어지는 깊은 램프, 고속도로 가변 차선의 램프, 고속도로 자동 차선 변경까지 진행하였습니다. Mercedes 벤츠의 주행보조 기능은 독일 브랜드 편에서 다루었으므로 이번에는 테슬라 차량의 주행보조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직진 안정성은 그 어느 브랜드보다도 안정적으로 차량 인식과 차로 중앙 유지는 훌륭하다고 해도 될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줘 운전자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선사하였습니다. 고속도로의 오르막 코너나 내리막 코너에서 거의 흔들림 없는 주행이 가능하며 오르막의 깊은 램프에서 좋은 차로 중앙 유지를 보여주지만 코너가 바뀌는 시점에서 살짝 치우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내리막 깊은 램프에서 오르막 깊은 램프와 마찬가지로 좋은 차로 중앙 유지를 보여주며 한 번 더 꺾이는 코너에서도 앞 차량의 서행으로 인해 속도가 다소 늦지만 아주 훌륭하게 차로 중앙을 유지하면서 주행이 가능해 독일 브랜드들은 속도가 낮아도 이 주행 코스에서 실패했던 것만큼 주행보조 기능의 완성도에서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고속도로에 급격하게 바뀌는 연속 램프에서 진입하기 전 차선을 미리 인식하여 부드럽게 스티어링 휠을 조절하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사람이 불안하게 느끼지 않고 거기에 따라 좋은 차로 유지를 보여주며 연속으로 이어지는 코너에서도 아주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여 만족스럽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차선의 간격이 일정하지 않는 가변 차선 램프에서 사람이 운전하는 것 같은 안정감을 선사하지만 Mercedes 벤츠가 조금 더 부드럽게 주행하는 느낌이 있어 Mercedes 벤츠의 주행 보조 기능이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하지만 자동 차선 변경은 테슬라는 앞차의 속도에 따라 차량 스스로 차선 변경하는 방식과 운전자에게 차선 변경이 필요하다는 경고를 하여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한 방식이 있는데요. 그 어느 방식을 사용하더라도 현재 판매되고 있는 자동차 브랜드 중에서 가장 사람같이 부드러우면서도 빠르게 자동 차선 변경이 가능하며 주위 교통에 따라 차선 변경이 가능한 환경이 나올 때까지 대기하는 모습까지 보여줘 자동 차선 변경만큼은 믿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버한 것처럼 보인다면 현재 Mercedes 벤츠의 자동 차선 변경을 보면 차선 변경하는 속도가 거의 팔 초가 넘게 걸려 현재 주행하는 도로의 교통 환경에 방해가 될 수 있으며, 자동 차선 변경 명령을 내려도 차선 변경을 하지 않는 경우가 빈번하고, 테슬라와 다르게 자동 차선 변경이 작동하지 않는 환경이 나올 경우 자동 차선 변경이 가능한 곳이 나올 때까지 운전자가 계속 개입을 해야 하는 점은 완전한 자율주행을 꿈꾸는 테슬라와는 다른 개인적으로 아쉽다고 느껴졌습니다. 다만 Mercedes 벤츠는 자동 차선 변경이 작동하지 않더라도 방향 지지 등을 사용하여 운전자가 살짝 옆 차선으로 밀어주면 그 이후에는 자동으로 차선을 잡아서 이동해주는 기능이 작동합니다. 그럼 동일한 코스를 주행하는 Mercedes 벤츠와 비교해볼까요? 고속도로 직진 안정성은 두 차량 모두 좋은 편이지만 테슬라가 조금 더 차로 중앙 유지를 안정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고속도로의 완만한 램프에서 Mercedes 벤츠는 운전자의 개입을 통해 램프로 진입하고 테슬라는 차량 스스로 방향 지지등을 작동하여 램프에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램프에 진입 후에는 두 차량 모두 아주 안정적인 차로 유지를 보여주며 램프를 나갈 때는 두 차량 모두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하지만 테슬라는 내비게이션의 정보를 사용하여 한계 속도까지 스스로 가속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속도로의 급코너를 주행할 때 두 차량 모두 오르막과 내리막 도로를 안정적인 차로 유지를 보여주며 요초를 넘을 때 두 차량 모두 흔들리지만 불안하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좋은 차로 중앙 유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고속도로의 오르막에 있는 깊은 램프를 주행할 때 두 차량 모두 램프에 진입 전 좋은 차선 인식과 차로 중앙 유지를 보여주지만 코너가 바뀔 때마다 차가 한쪽으로 치우치는 부분에선 그래도 테슬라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속도로에 내리막에 있는 깊은 램프를 주행할 때 코너의 진입 전부터 좋은 차로 중앙 유지를 보여주지만 코너가 점점 급격해지면서 한 번 더 꺾이는 코너가 나오자 Mercedes 벤츠는 그대로 가드레일로 가버리고 테슬라는 차로 중앙 유지를 끝까지 유지하여 역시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는 그래도 테슬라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고속도로에 연속으로 이어지는 급격한 램프에서 두 차량 모두 좋은 차선 인식을 보여주는데 그래도 조금 더 정확하게 본다면 테슬라는 멀리서부터 차선을 인식하여 스티어링 휠을 미리 조절하지만 Mercedes 벤츠의 차량은 차선을 인식하는 구간이 테슬라에 비해 살짝 부족하여 스티어링 휠을 조금 더 급박하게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이후 음영 지역의 코너나 방향이 바뀌는 코너에서 두 차량 모두 아주 좋은 차로 유지를 보여줘 그래도 독일 브랜드 중 Mercedes 벤츠가 가장 좋은 모습과 함께 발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속도로의 가변 차선으로 되어 있는 연속 램프에서 이 부분은 국도로 인식하여 테슬라가 스스로 주행을 하진 않지만 운전자의 개입으로 램프에 진입 후 두 차량 모두 차선 인식과 차로 유지를 시작하고 연속으로 바뀌는 코너와 음영 지역에서 테슬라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Mercedes 벤츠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테스트한 걸 정리하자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테슬라의 주행보조 기능은 아주 좋은 편에 속하지만 독일 브랜드, 즉 Mercedes 벤츠에 한해서 많은 발전을 하여 고속도로에 한해 테슬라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수준까지 따라왔다고 평할 수 있을 정도로 주행보조 기능의 완성도를 보여주었는데 오히려 정차와 출발에서는 테슬라보다 더 부드러운 정차와 가속을 보여줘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테슬라도 하루빨리 에프에스디 베타를 정식으로 업데이트하여 모든 유저가 에프에스디를 경험시켜주길 바라며 만약에 에프에스디 정식 버전이 이 년에서 삼 년 더 미뤄진다면 주행보조 기능 때문에 테슬라를 구매하는 분들은 저를 포함하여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 만큼 독일 브랜드의 주행보조 기능의 완성도가 엄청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상 Mercedes 벤츠와 테슬라의 주행보조 기능 간단 비교기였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디테일하고 담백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었습니다.